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지만 생각보다 놀라운 효능을 가진 식물, 바로 삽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고요. 삽주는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 동아시아를 비롯한 여러 지역에서 오랫동안 약재로 사용되어 온 귀중한 식물입니다. 특히 그 뿌리 줄기는 특유의 향과 다양한 효능으로 인해 예로부터 귀하게 여겨져 왔는데요. 삽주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백출과 창출을 약재로 사용합니다. 이 두 종류 모두 각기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공통적으로 우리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장 널리 알려진 삽주의 효능 중 하나는 소화 기능 개선입니다. 삽주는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소화불량, 만성 위염, 위무력증 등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삽주에 함유된 주요 성분들은 위산 분비를 조절하고 위 점막을 보호하며 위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작용을 통해 소화불량으로 인한 불편함을 줄이고 전반적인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삽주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경우 소화불량 증상이 완화되고 식욕이 증진되는 효과를 경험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삽주는 면역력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삽주에는 면역세포의 활성을 돕는 다양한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어 감기, 독감과 같은 바이러스성 질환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삽주에 함유된 다당류 성분은 면역세포의 증식과 활성화를 촉진하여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삽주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에서 면역세포의 활동이 유의미하게 증가했을 뿐만 아니라 감염성 질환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지는 결과도 나타났습니다. 이 외에도 삽주는 혈당 조절, 항산화 효과, 항암 효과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연구되고 있으며 그 효능에 대한 연구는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삽주에 함유된 특정 성분들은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연구에서는 삽주 추출물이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결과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효능들은 아직 연구 단계에 있으며 더 많은 연구를 통해 그 효과와 안전성이 입증되어야 합니다. 삽주는 차, 환, 엑기스 등 다양한 형태로 섭취할 수 있으며 음식에 첨가하여 섭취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삽주는 개인의 체질에 따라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으므로 섭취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임산부나 수유부는 섭취에 신중해야 하며 특정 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에도 전문가와 상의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우리는 삽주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선사한 귀중한 선물 삽주. 삽주를 올바르게 섭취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